안녕하세요, 손은기예요. 네. 어우, 많이 덥죠? 네. 어, 진짜 올해 많이 더웠어요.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그래도 요즘 조금 가을이 조금씩 멀리서 오긴 오나 봐요. 예. 진짜 올해 너무 많이 고생하셨는데, 다육이 이렇게 키우면서 제가 이렇게 더웠던 적이 있었던가 싶을 정도로 올해 참 고생도 너무 많이 하셨는데 <laughs> 죽은 것도 많고 안 이뻐진 것도 너무 많죠. 예, 다 알아요. 예, 그거를 아는데, 아, 참 그래도 어떻게 제가 키우고 있으니까는 어, 좀 안 이뻐진 것들은 좀 요리조리, 또 안 이뻐진 것들은 하나 또 사가지고 더, 음, 모아서 심기도 하고, 그러니까 너무 안 이뻐진 것들은 미련 없이 버리시기도 하고 버리기도 하고, 예. 그런 좀 그럴, 지금 이제 구월 초서부터 좀 그럴 때예요. 예.
그래서 어 제가 어 십 종을, 예, 소자 다섯 개, 중자 다섯 개, 가장 많이 쓰는 사이즈. 요거는 베란다도 그렇고 뭐 keeping도 여러 가지로, 예, 저도 이렇게 많이 지금 막 모아놓고 뭐 기른 건 잘라두고 막 이런 것들 가장 많이 쓰는 사이즈로 제가 구성을 해가지고 조금 어, 추스리셔서, 예, 너무 미어진 거 계속 보지 마시고요. 이렇게 좀 저도 막 잘라놨어요. 이렇게 막 하나 있는 것들은 모두 하려고 이렇게 해놓은 것들, 음.
가장 많이 쓰는 사이즈. 그러니까 소자도 롱이 조금, 조금 긴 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 낮은 거 세 개. 그리고 중자도 이렇게 좀, 좀 긴 게 필요해요, 가을은요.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사이즈 중자 다섯 개, 소자 다섯 개, 다섯 개, 다섯 개 해가지고, 어, 세일을 할 테니까 요거를 사놓으셨다가, 음, 거기에 맞게 이렇게 한번 심어 보세요. 힘내시고요.
어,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은, 어, 이렇게 중자 다섯 개, 이렇게 사각, 여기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각 있고요. 어, 중자는 너무 낮지도 너무 크지도 않은 그 중자예요. 예. 그래서 베란다, 걸이대, 뭐 keeping 요럴 때 이제 많이 쓰는 요런 사이즈더라고요. 중자가. 음, 이제 아무래도 가을에는 이렇게 나지막한 것보다는 약간 모을 일이 많아요. 중자도. 예, 모아주고 모아주고, 예, 포인트도 이렇게 하나하나 다 틀려요. 이렇게 똑같이 찍어서 붙인 게 아니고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중자가 다섯 개고, 어, 소자는, 소자도 가장 많이 이렇게 조금 긴 것도 작은데 좀 긴 거, 예, 긴 거가 좀 두 개 들어가 있고 낮은 거 세 개 들어가 있는데, 어, 우린 주물럭은 이렇게 밑에도 붙인 형태잖아요. 그러니까 밑에까지 흙이 다 차는, 예, 또 밑에 다리도 용기분이니까 길게 안 다니까, 어, 오롯이 다 쓰는 그런 사이즈예요. 이렇게 조금 사각으로, 어, 조금 긴 게 들어가 있고, 낮은 거 약간 찌그란 요 원형 하나에 사각, 낮은 사각 두 개 들어가 있는 어, 낮은 거에는 또 창도 심어야 되고 뭐 필요해요. 예, 그래서 음, 다섯 개, 이렇게 다섯 개가 들어가 있는, 어, 소자 다섯 개, 낮은 거 세 개, 약, 약간 긴 거 두 개, 동그란 거 하나, 사각 하나, 이렇게 다섯 개. 어, 요래서, 어, 구성이 조금 다양하게 심을 수 있는데 아주 작은 분은 들어가 있지 않은 세트 구성이네요. 요번에 좋아요. 요거는, 어, 진짜 모았다가 쓰셔도 좋고, 예. 중자, 중자는 가을, 겨울에는 진짜, 예, 봄보다 더 모을 일이 많아요. 여름에 조금 안 좋아진 것들도 모아야 되고 그러니까, 예, 모을 일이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원형도, 어, 조, 조금 롱이에요. 예. 우리 화분이, 음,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 좀 가볍고, 예, 쓰기가 좋다고 많이 하세요. 한번 처음이신 분들도 한번 우리 한번 화분 좀 써보세요. 세일하실 때. 예. 좀 부담되셨다면 세일을 요거 많이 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 한번 써보시기를. 예. 이렇게 일렬로 이렇게 쭉 줄 세워봤어요. 예. 소자 요렇게 낮은 거, 긴 거 다섯 개, 어, 중자, 중자 동그란 거, 사각 이렇게 다섯 개. 그리고 좀 낱개 같은 거나 추가해서 하실 분들은, 어, 네이버 스토어에 한번, 어, 가보시면 다양하게 있어요. 다육이가 그렇게, 어, 큰 것만 쓰시는 분들은 큰 것만 쓰시고 작은 거는 작은 것만 쓰시는데, 요번에는 요렇게, 어, 작은 게 들어가 있지 않은, 예, 십 종이니까, 어, 쟁여놓고 쓰-, 쓰시면 돼요. 이런 사이즈는요. 뭐 에어니엄 심으셔도 되고, 에어니엄도 너무 길면 좀 밑에를 잘라 주셔도 돼요. 저는 좀 많이 잘라요. 이렇게 위로 댕강 올라가는 게 너무 싫어서. 예. 또 올라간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은, 예, 저는 이제 오래 키우니까 너무 늘어지고 너무 위로 가고 이런 건 좀 싫더라고요. <laughs> 예, 네, 키우는 건 다 틀려요. 자기가 좋아하지만 너무 늘어지지 않게, 너무 위로 가지 않게 이렇게 하셔서, 막 파랑새도 저도 이게 몇 개를 모-, 모으고 막 그랬어요. 예, 모으고 모으고 뭐 자르고 막 그런 것들인데, 막 파랑새 이런 것도 세 개, 세 개를 이렇게 모아서 심을까 지금 요렇게 해놓은 거예요. 예. 뭐 두 개, 세 개, 뭐 얼굴 하나짜리 있는 것들 또 모으고, 요렇게 쓰는 화분으로 좋은 십 종이니까요. 한번 쟁여놓고 분갈이 한번 해보세요. 예, 유용한 화분.
사이즈를 좀 확인해 보면은, 어, 좀 이것도 처음 하시는 분들은, 예, 항상 물어보셔가지고, 이 중자는요, 어, 아주 작은 게 없어요. 높이도 한 팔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고 넓이는 중자는 칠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는 항상 나와요. 거기 이제 팔 센티미터를 자른다 해도 작업량에 따라 이제 조금 줄어들거나 하는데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. 요것도. 네. 밑에도, 예, 하니까 저는 옹기분이니까 다리도 길게 안 달아요. 예, 길게 달릴 필요가 없죠. 옹기분은 어, 자체적으로 통풍이 되니까 그건 안 하고, 요것도 아주 작은 사이즈가 들어가 있지 않은 소자예요. 다 이렇게 무난하게 많이, 이 소자라 하더라도 폭은 한 칠, 팔 센티미터 그 정도 해요. 예, 팔 센티미터는 넘어가지 않죠. 소자는. 음, 칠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 이렇게 된다. 하나는 약간 찌그리가 원이 들어가 있네요. 이거는 높이가 육 센티미터인데, 아니, 넓이가 육 센티미터인데 길이가 기니까, 예, 길이가 기니까 같은 소자에 들어가는 작은 사이즈 아니죠. 예. 요렇게 십 종인데요. 음, 요거는 한정이에요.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래서 주문하시는 순서대로 제가 보내드릴 거고, 음, 나중에는 또 금방 매진이 될 수도 있겠네요. 예. 예. 우리 화분을 써보셨던 분들은 한번, 음, 안 써보셨던 분들도요.